왜 내가 안 보여? 나 여기 있다. 아, 드디어 보이는구나. 람베오 1 더하기 1, 2의 선생님 그거 수학 아 맞아? 그거 수학 아닌데. 아, 1 빼기 1 아니야? 그건 0이지. 돌기 발자. 삐! 그렇다고 아니 어떻게 따 따다다. 아! FBI인가? 이거 뭐야? 이거 뭐 외계인?
람베오.
으, 야, 떼타 떼타. 넌 누구냐? 람베오, 나 람베오다. 그것도 뭐야? 슈팅 롤.
따 따다다. 이거 최악의 여기야. 이거 최악의 월드는 위!
하늘에 떨어진다. 아, 방귀 바로 온대. 빨리 화장실 가. 휘! 아! 아, 뭐지? 이거 누가 내 머리에 녹아서. 떼타 떼타. 그렇게 너 동영상을 못 찍어? 완전 대단하다. 빨리 끝났지. 빨리 놀러 가자. 망나뇽 잘 있었어? 어부바 좀 해줘. 따다다. 얘들아, 그거 알아? 토코보트가 야생에서 나온대. 완전 신기하지? 깼대. 오늘 난 불탄다. 불타는 개새똥. 개새똥이 탄다고? 헐, 대박. 깡물. 그 말, 빨리 난 가야겠다. 오늘 회사에 출장 가야 돼. 나 하늘 회사. 타과? 타과? <laughs> 타과? 이거 타과 회사? 하늘 타과가 떠나진다. 떼타 떼타 그거 망나뇽이 한줌 먹은 건데. 돌기 돌기 파이다. 우주비행사가 되었는데 갑자기 휘 수고했어 떼타. 수고했어. 토코부터 오늘 뭐 할까요? 나 선생님인데. 네.
아, 뜨거. 엉덩이가 탄다. 엉덩이가 타. 휴. 안무, 혹지, 혹지. 내 여동생 못 봤나?
못 봤다.
안무, 불타는 안무. 람베오는 지옥으로 떨어져서 돌아오지 못했다. 아무 촉두나지. 촉두나지가 시간이 오래 걸린다. 리봉이 엄청 예뻤다. 람베오는 용 화장을 돈 리봉을 구했다. V V. <laughs> 알마지 진짜 하나에 타고 있어? 저쪽을 타고 왜? 빨리 춤을 춰. 춤을 쉬라고. 아야, 나이 때리면 어떡해. 미안. 딸타 딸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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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데스키다. 사탕의 징 캔디. 하늘에서 사탕이 우르르 쏟아져 공격. 떨어져 그 사탕을 먹게 되어 치과에 간다. 먹기 싫어요. 아, 치과 싫은데 어떡하지? 1 더하기 1 알아요? 그건 누군지 알죠? 이 뽑겠습니다. 뽁! 하나가 뽑아져. 띠딩! 아, 예! 도꺼 이 뽑고 왔니? 금니야? 네, 금니예요. 이거 이치 다 뽑고 왔네. 왜 다 금니야? 미안해요.
저기 있군.
딸타 딸타. 파괴의 징. 뜨거운 돌기. 딸타의 등에 있는 돌가 뜨거워진다.
으악, 오늘도 실패.
느낌이 짜다지? 너 언제 그쪽에 갔어? 야! 냐우! 냐냐냐우! 냐우! 휴. 빼빼오나 먹어야.
독거봇들, 독거. 빨리 가자.
하늘에서 열매가 떨어지면 좋겠다.
<laughs> 미안. 무슨 먹방인지 궁금해서 그만. 똥. 너무 미안해. 그렇다고 내 돌기에서 더 곶감일 나이는 어찌. 너무, 너무 황당해서 기절했어. 이거 황당 배틀이야, 뭐야? 이거 먹을? 독거봇들은 이제 보할 수가 없다. 이거 먹을? 해요, 하늘에서 밤이 떨어졌으면. 이건 마법이야. 슈팅 롤. 따다다. 우주의 재앙이고. 나 언제까지 우주에 있어야 돼? 쿵. 해동 냉장고에 못 넣어서 떡었구나. 안무, 그래서 떡었다고 어쩔 거야? 뭐 음식물 떼게 뭐 폴라지 뭐. 배틀이다지. 엄마 손 찰딱찰딱 튀튀튀. 선생님이 만들어준 거에 그 학교에서 온 특히나 망나뇽 파괴 용과 드래곤 도안 화염부구 조종한기 안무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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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풍덩 풍덩. 넌 완전 풍덩쟁이야. 까불기가 나간다. 토꾸 토꾸. 그러면 안 돼. 워터 워터. 리본 줄까? 나 이미 리본 필요 없는데. 토코보트가 달려야 한다. 토코보트. 아까 저 앙토트. 토코보트 줄까? 아니. 이거 날개인가? 한번 매볼까? 어, 피카츄 네가 가지? 응, 좋아.
이봉 날개인가? 이거 좀 느낌이 짠 느낌인데? 왕정 큰일 났다. 아! 날아간다! 날아간다! 이거 저는 어떡하지? 아, 사람 살려주세요! 아직 포켓몬 살려주세요! 아, 떨어진다. 느낌이 쎄하다. 오늘 동영상 끝났습니다. 야, 빨리 일어나, 일어나! 오늘 이거는 끝. 자세한 얘기는 다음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꾹!